파도 타고 한 십 분?
어.
한 사십으로 때려 밟으면?
그럼 와동에서 여기까지 오는 건 얼마나 걸려?
오는 것도 한 이십 분? 싱글 다 제치고 오니까 도로로.
아, 싱글 다시 찍어야 돼?
네, 당연하죠. 복귀는. 아, 위험한데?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아. 갑니다. 우! 와씨. 아이고, 죄송합니다. 와, 사람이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coughs> 아, 지금 모기가 계속 넘어오네. 아, 갈게요.
나 그거 그거 사고 싶다.
뭐요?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종 딸랑딸랑 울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아재템인데. 와, 씨. 우와. 올리. 우와. <laughs>
어디야?
네. 우와. 형, 여기, 여기, 여기 끄세요, 그냥. 파도 걸려요. 파도, 파도.
어.
와, 파도.
쳤어?
좀 <laughs> 쳤어요.
텅 소리 나긴 했었는데.
네, 그래서. 와, 레전드. 감사합니다. 어, 거미줄. 우와. 오. 오.
하든?
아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 와, 여기
감사합니다.
우. 야. 아, 이제 비가 많이 오긴 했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갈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씨. 우와. 아, 씨, 미끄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씨.
아, 눈에 핵 들어갔어.
와, 파도 탔어.
어?
파도 깡 소리가 나면서.
어.
이 괜찮나?